노말아, 왔다 갔다 작업하기 안 불편해? 귀에도 편한 폰을 이용한... 아니, 완전 편한데? 음. 안녕하세요, 노멀 피플입니다. 아름다운 테크 리뷰는 노멀 피플. 여러분, 제가 엠지세대이면서 자기계발에 진심인 K직장인이잖아요. 회사에서 야근도 하고 운동하면서 건강 챙기고 경제 공부하면서 틈틈이 재테크하고 사이드 프로젝트 하면서 내 능력치 끌어올리고 이 모든 것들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다 헤쳐나가는지 보여드리고 이 많고 많은 블루투스 이어폰 중에서 왜 소니 링크버즈 S를 사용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짜란! 저의 출근 오오티디를 보여드립니다. 저는 옷을 사거나 어떤 아이템을 살 때 기존에 있는 것들이랑 잘 매치가 될 수 있도록 신경을 많이 쓰거든요. 요 에크로 색상은 베이지색이라서 착용을 했을 때 튀지도 않고 휘뚜루 마뚜루 어디든 잘 어울리고 무엇보다 동글동글해서 이 디자인이 정말 예쁜 것 같습니다. 아시죠? 저 아름답지 않은 거 싫어합니다. 아름다운 전자기기는 사랑입니다. 근데 제가 착용을 하는 전자기기는 항상 강조드리는 부분이 있어요. 착용을 했을 때 편한 게 진짜 진짜 중요하다는 거. 요거는 엄청 가볍고 제가 귓구멍이 좀 작은 편인데 이질감 없이 오래 착용하기 좋았습니다. 가끔은 끼고 있다는 것도 까먹을 정도입니다. 주말에 놀러 나갈 때는 제가 스타일이 바뀌는데요. 이럴 땐 어스블루 색상도 잘 받는 것 같더라고요. 이 색상은 다른 전자기기에서 보지 못한 유니크한 색상이라서 눈길이 갔습니다. 저는 출근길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는 주로 경제 관련 팟캐스트나 유튜브 영상을 찾아서 듣는데요. 이렇게 이동하는 시간에 짬내서 공부를 해두면 되게 좋더라고요. 회사 가서도 이야기 소재가 될 수 있고요. 아무래도 주위에 소음이 있다 보니까 집중해서 듣기 위해서 노이즈 캔슬링 기능을 활용해 보겠습니다. 소니에서 제공하는 헤드폰 앱을 사용하면 노이즈 캔슬링 기능을 수동으로 껐다 켰다 할 수 있는데요. 저는 적응형 사운드 제어를 켜서 내 상황에 맞게 모드가 자동으로 바뀌는 기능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정지 상태나 차량 이동 중에는 노이즈 cancelling을 켜주고 걷거나 뛰는 중에는 주변 사운드를 같이 들려줍니다. 너무 신기하죠? 저는 일할 때 평소에 업무상 통화를 할 일이 많이 있는데요. 통화도 하면서 피씨도 같이 봐야 되니까 요런 자세로 봤잖아요. 요런 자세. 요렇게 전화를 받으면서 이렇게 일을 하잖아요. 이것도 반복이 되면 자세에 안 좋아서 블루투스 이어폰으로 통화하는 거를 선호합니다. 제가 자세 때문에 고생을 해본 경험이 있어서 병원비가 깨지기 전에 이런 거는 미리 예방을 해두는 게 좋습니다.
무튼 통화 품질도 음성 픽업 기술이 있어서 엄청 깨끗하고 선명하게 잘 들리더라고요. 그리고 직장인분들 온라인 회의 많이 있으시죠? 이런 회의를 할 때 상대방 목소리가 잘 안 들리거나 내가 말하는 소리가 잘 전달이 안 되면 너무 스트레스 받잖아요. 링크버즈 S를 사용하고 나서는 그런 걱정을 할 필요가 없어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퇴근하고 집에 오면 이 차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바로 사이드 프로젝트인데요. 저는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퇴근하고 와서는 이렇게 종종 영상 편집을 합니다. 저는 영상 편집을 할 때 우선 스마트폰에 찍어둔 영상들을 쭉 훑어보고 그 다음에 피씨로 영상 소스들을 옮겨서 작업을 하는데요. 이게 피씨랑 스마트폰이랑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링크버즈 S의 멀티포인트 기능을 사용하면 이게 그렇게 꿀입니다. 피씨를 보다가 스마트폰을 볼 때, 스마트폰을 보다가 피씨를 볼 때 무선 이어폰 연결을 매번 할 필요가 없이 동시에 두 개 기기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뭐야, 노말 왜 이렇게 일만 해? 라고 생각하셨죠? 이제 몸을 움직여주려고 가벼운 산책을 하러 나가겠습니다. 산책이나 조깅, 헬스는 제 일상에서 굉장히 중요한 활동인데요. 몸의 컨디션을 좋게 하는 효과는 두말하면 입 아프고 그 밖에 산책 중에 최근에 있었던 일을 회고하거나 새로운 아이디어를 생각하고 기획하기도 하거든요. 링크버즈 S를 끼고 그날에 어울리는 플레이리스트를 들으면서 가볍게 산책을 나가줍니다. 소니하면 역시 음질을 빼놓을 수 없겠죠. 소니의 고품질 사운드로 음악을 듣기만 해도 그날의 스트레스가 날아가고 기분이 좋아지는데요. 여기에 나는 조금 더 내 취향껏 사운드를 조절하고 싶다. 그러면 소니 헤드폰 앱을 또다시 켜서 사운드의 이퀄라이저에서 내 취향에 맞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앱에서 은근 설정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아서 꼭 다운을 받고 이용해 보시길 추천해드릴게요. 집에 돌아온 노멀 피플, 이제 잘 준비를 합니다. 요거는 저의 작은 팁인데요. 정말 가끔 이웃집의 소음이나 바깥의 소음으로 잠들기 어렵거나 그냥 잠이 안 올 때가 있어요. 매일이 아니더라도 제가 그 다음 날에는 컨디션에 지장이 생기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좋을지 진짜 고민을 했거든요. 저에게는 잠의 질이 다음날 컨디션에 엄청난 영향을 끼치거든요. 근데 여러분, 제가 해결 방법을 찾았습니다. 그럴 때는 링크버즈 S를 끼고 수면 명상 가이드나 자연소리 에이에스엠알을 켜주면 잠이 그렇게 잘 오더라고요. 링크버즈 S가 착용감이 진짜 편하다 보니까 잠들 때 꽂고 있어도 불편하지가 않았습니다. 여기까지 저의 숨가쁜 일상을 담아보았는데요. 생각보다도 이어폰을 이용하는 시간이 굉장히 길다는 거를 영상을 찍으면서 알게 되었습니다. 장시간 사용하는 만큼 가볍고 귀에도 편한 블루투스 이어폰을 찾고 계신다면 링크버즈 S가 괜찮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더 재미있는 영상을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